엄마가 부모님도 그 말 듣고 기분 좋을 때는 애가 영유아일 때, 애가 유치원생일 때, 엄마 내가 나중에 커서 엄마 호강시켜줄게 이러면 우리 새끼 기특하지. 딱 그때까지. 초등학교까지 그래. <laughs> 근데 내가 나이 35인데 엄마한테 엄마 내가 나중에 호강시켜줄게 이러면 엄마가 뭐라 그러겠냐. 엄마 뭐 관짝 들어가고 나서 <laughs>
이게 상처 아니에요? 비가 지금 맞았는데 와서 이렇게.
예, 예. 이건 아주 아이고 거기서 넣었던 갭이구만.
예? 뭐가요?
오줌을 거기서 넣는 갭이 저기 어디서 넣은 거야?
자연인 출연료가 그렇게 비싸대요. <laughs> 자연인이 꽤 짭짤하다고 하더라고요. 솔직히 나도 우리 할머니가 해준 음식도 먹기 싫은데 진짜 생판 모르는 자연 속에서 만든 음식? 아, 쉽지 않아. 나한테 할머니는 그냥 자체 위고비셔. 할머니 집 가면 아무것도 안 먹고 싶어져. 너무 솔직해요, 제발. 아니 이제 뭐 할머니의 그런 수더분한 그런 거 있잖아요. 난 이제 좀 힘들더라고 그게. 아니 갔는데 나보고 그때 아 망세 왔어. 아 망세 밥은? 이래갖고 내가 저 아직 안 먹었어요 했더니 할머니가 삼겹살 구워준대. 갑자기 밖에 나갔는데 고양이가 솥뚜껑을 핥고 있는 거야. 그래서 뭘 저렇게 먹어 이랬는데 할머니가 갑자기 그 솥뚜껑을 딱 들더니 여기다가 삼겹살 구우면 맛있다는 거야. 와, 갑자기 입맛이 싹 사라지면서 할머니 저 배가 안 고픈 것 같아요. <laughs> 할머니 저 배가 안 고픈 것 같습니다. 그 뒤로는 전 할머니가 해준 음식을 별로 안 좋아하게 됐어. 그거 먹을 수 있어? 그거 고양이가 핥고 있는 솥뚜껑 보고도 거기다 삼겹살 <laughs> 구워 먹을 수 있냐고. 아무리 닦는다 그래도 닦는 게 닦는 게 아니야. 어디서 뭐 존나 얼룩덜룩한 흰색도 아니고 누런색도 아닌 이상한 행주 들고 와가지고 막 닦는데 난 못 먹어. 난 힘들어. 난 안 돼. 아, 씻으면 할머니 말고 내가 그냥 안 먹으면 편하잖아 서로. 시골 가면 어느 정도 눈이 없다고 생각해야 돼. 아, 근데 맞긴 한데 나도 그래서 가서는 안 먹어도 뭐 할머니가 뭐 김치 담근 거야 하면은 그런 건 먹어요. 그런 것까지는 안 따져. 방에서 곰팡이를 <laughs> 배양하는 사람이 고양이가 만진 솥뚜껑 고기는 싫다라. 할머니 댁에서 만든 건 담근 건 젓갈이 안 갈려있고 통째로 생선 토막이 들어갔어. 와. 근데 이상하게 할머니가 한 건 맛있긴 해. 맛은 있어. 약간 눈 가리고 결과물만 봐야 맛있어. 할머니 미안. 사실 맛도? 약간 살면서 먹어본 최악의 음식 같은 거 있습니까? 기억에 남는? 그러니까 뭔가 좀 아 맛이 없어 뭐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좀 구역질 나는 매미튀김이요? 와, 어지럽네. 나는 내가 본 음식 그 중에 진짜 존나 충격적이었던 비주얼이 뭐였냐면, 할머니가 어느 날, 아, 또 할머니라서 미안한데 할머니가 생신이었어. 그래서 가족들이 다 모인 거야. 그래서 할머니가 근데 진짜 맛있는 걸 준비했대. 그래서 할머니가 뭘 준비한 거지? 뭐 약간 이런 생각을 했어. 할머니가 밑밥을 까시더라고요. 아, 이게 밖에 나가서 먹으면 10,000원 12,000원 하는 건데 내가 만들면 이게 한 솥을 끓여 막 이러는 거야. 뭐지? 너무 궁금하잖아. 근데 밖에 나갔는데 언젠가 한 번쯤 이불 같은 걸 삶았을 것 같은 양은 냄비 알아요? 양은 솥? 은색깔 이런 솥 알아요? 존나 큰 거? 이게 이렇게 아궁이 같은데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불을 받고 있는 거야. 아, 이게 뭐가 들었지? 이러면서 내가 이걸 <laughs> 뚜껑을 딱 열었거든? <laughs> 아니 근데 씨발 미안해. 아, 물론 이제 너무 내가 준비 없이 그걸 봐서 너무 충격 먹어갖고 못 먹은 거긴 한데 여기에 이렇게 돼지가 이렇게 <laughs> 머리가 이렇게 들어있는 거야, 씨발. <laughs> 그리고 막 끓고 있는 거야 이게. 와, 군침 돌아요? 와, 난 진짜 못 먹겠던데. 시장에서 갔는데 돼지 머리들이랑 눈 마주치고 나서 편육 못 먹어요. 아, 그리고 오늘 나 좀 재밌는 거 가져왔음. <laughs> 기망세 진짜 쓰레기라고요? 계획 없이 사는 거 너무 좋아. 나 엄마랑 약속 잡을 때도 그래. 당일날 잡아. 뭐 이따가 저녁 먹을래? 이러면 한 저녁까지 한 7시간 남잖아. 그러면은 이따 한 봐서 1시간 전에 그때도 먹고 싶으면 보자. 제가 그 봐서라는 말을 진짜 잘하는데 저희 엄마는 맨날 답답해. 와, 나는 엄마랑 맨날 둘이 서로 봐서 봐서 하는데 둘이 좋아해 그거. 그냥 약속 잡는 걸 서로 안 좋아해가지고 일단 언질은 해놔. 전날 뭐 내일 점심 먹을까 이러면 이제 봐서 이러면 뭐 별일 없으면 뭐 엄마랑 점심 먹겠지라는 생각을 갖고 있잖아. 이제 그때부터 진짜 그 시간 됐는데 별일 없으면 이제 고 이러면 가는 거지. 근데 만약에 또 이제 고 했는데 아 오늘 갑자기 뭐 일 있어서 나왔어 이러면 오케이 이러고 나 딴 거 한 거. 그러니까 말이야, 내가 내일 점심에 딴 거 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. 근데 지금 엄마랑 점심 먹자고 약속 잡으면 내가 점심에 딴 거 못 하잖아. 더 재밌는 게 생길 수도 있잖아. 여우, 전 진짜 그런 거 못 버텨요. 일정 터지는 거 진짜 싫어요. 뭐 난 이제 항상 이제 약속 잡을 때 엔간하면 다 이제 미리 이제 얘기는 하죠. 우리 뭐 다음 주 토요일 날 뭐 할까 이런 다음에 그래 그러면 이제 그때 가서 별거 없으면 하자. <laughs> 약간 이런 느낌. 만약에 근데 막 다음 주 토요일 날 뭐 하자라고 못 박아버리면 난 그때부터 힘들어. 막 다음 주 토요일까지 너무 힘들어. 막 어디 막 멱살 잡혀 있는 것 같아. 그럼 돈 해야겠다는 <laughs> 약속도 싫어하겠다고요? 돈해를 누가 약속을 하고 해. 그냥 하는 거지. 돈에 약속하고 제대로 한 놈 내가 몇몇 못 봤어. 선생님 나중에 제가 돈 벌면 싸대기 그냥 바로 쳐 올려버려. 네가 돈 언제 벌지 내가 어떻게 알아. 그래서 빈말이라도 감사하다고 안 해. 안 받은 돈 가지고 감사하다고 안 해. 아, 막 선생님 제가 나중에 돈 벌면 꼭 돈 해할게요 이러면 어 그래 돈 벌면 꼭 돈해야 할게요. 까 잡숴. 효도랑 같은 거예요? 그치 뭐 나중에 호강시켜 드릴게요 이런 거 다 쓸모없는 말이야. 지금 해야지 뭐. 기분이 좋다고요? 너만 좋지 부모님이 좋니 그거? 하나도 받은 건 없는데. 부모님도 그 말 듣고 기분 좋을 때는 애가 영유아일 때, 애가 유치원생일 때, 엄마 내가 나중에 커서 엄마 호강시켜줄게 이러면 우리 새끼 기특하지. 딱 그때까지. 초등학교까지 그래. <laughs> 근데 내가 나이 35인데 엄마한테 엄마 내가 나중에 호강시켜줄게 이러면 엄마가 뭐라 그러겠냐. 엄마 뭐 관짝 들어가고 나서 <laughs> 매워요? 아 맞다, 너네 이런 말 잘 못하지? 진짜 나도 우리 집이 좀 단어가 좀 맵다는 건 알아요. 예를 들면 이제 그 죽는 걸로 얘기하면 그러거든요. 이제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엄마 이제 기억력 때문에 막 맨날 요양원 보내버린다 그랬잖아요. 그거 말고 딴 것도 있어요. 사실 더 심한 것도 있어. 뭐냐면 <laughs> 저희 엄마는 이제 죽고 나면 묻지 말고 화장해달라 그러거든요. 뭔가 땅속에 들어가는 거 답답하다고. 근데 이제 <laughs> 내가 장난으로 이제 엄마 자꾸 그런 식으로 하면은 내가 저거 진짜 엄마 묻어버린다. 화장 안 해준다. <laughs> 내가 <laughs> 산소 만들어버린다. 저도 아빠한테 무덤은 내가 산 올라가야 해서 다리 아프니까 좋게 납골당으로 하기로 했어요. 이거는 뭐 장난으로 하는 말이지. 뭐 그 정도 장난말은 그냥 할 수 있잖아. 부모님이랑 뭐 그렇게 농담하고 그러는 거지. 장난이 핵 불닭 맛이에요. 저희 집에선 불가능해. 아니 뭔가 가끔은 이제 그런 생각 할 때도 있긴 하지. 너무 이렇게 엄격하고 이런 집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은 하긴 해. 우리 집도 많이 후리하구나를 여기서 또 알게 됐어요. 뭐 나는 뭐 말만 꺼내면 다 매운맛이라고 하니까 우리 집. 워낙 어릴 때부터 편하게 지내가지고 엄마랑. 너무 나이 드시면은 장난치기 좀 그럴까? 너무 할머니처럼 돼버리면은 그때는 좀 못 칠 것 같긴 해. 지금은 좀 젊어가지고 뭔가 느낌이 장난치고 놀긴 하는데 우리 엄마 할머니한테 하는 거 보면은 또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 우리 엄마가 할머니한테 하는 거랑 내가 엄마한테 하는 거랑 비슷한데? <laughs> 그런 것도 집안 내력으로 쳐주나요? 오늘 아빠랑 밥 먹는데 손 안 벌려서 고맙다는 말에 나도 못 보태주니까 안 받았다고 했어. 어렵긴 하지. 우리 엄마 사랑해? <laughs> 갑자기? <laughs> 왜? 갑자기 왜?